와, 능성어 진짜 크네요. 와, 지금 한 개짝보다 큽니다. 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오랜만에 통문 이제 건너편도 불이 켜졌네요. <clears throat> 네, 오늘 안강망 한 척. 안강망이 지금 없습니다. 안 들어왔어요. 어, 원래 지금 많아야 될 물때인데 나간 게 없어서 배들이 안 나가서 에, 그냥 유자망, 자망 각 다섯 척씩 총 열한 척 들어왔습니다, 오늘. 어, 안강망 보시면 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늘 있던 아귀, 등태거, 시작은 아귀, 등태거, 간재미, 백조기 이러 시작합니다. 거의 이렇게, 아, 가자미. 가자미는 최근에 좀 나왔고요. 아, 그리고 점농어, <clears throat> 그리고 참돔 보이고요. 예, 뭐 사시미 참돔. 가정집에서 사시미 참돔 정도면 어, 먹, 먹기 편하실 것 같아요. 손바닥만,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크니까. 예, 자랭이 병어. 어, 씨알 아주 작은 자랭이 병어입니다. 이거. 네, 젓갈 담아서 드셔도 되고요. 썰어서 해 드셔도 회덮밥이나, 어, 이제 쌈장에 찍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네, 풀치. 네. 능성어인데 엄청 크네요. 네, 오늘 목포 횟집에서 또 사갈 것 같습니다. 진짜 사이즈 좋습니다. 한 개짝 훨씬 넘어버리네요. 일단 길이보다도 두께가 어마무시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마리갈치. 드디어 마리갈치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마리갈치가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바다 물때가. 근데 아직 배들이 없어서 그렇지. 와, 진짜 크네요, 능성어. 예, 한 개짝보다 훨씬 큽니다. 예, 이제 다음은 통문 건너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망, 예, 다섯, 자망 다섯 척, 그 다음에 유자망 다섯 척 있고요. 네, 자망은 오, 홍어 오백 상자, 잡어 천이백 상자고요. 일단은, 어, 자망이 유자망보다 앞서 경매를 받습니다. 성대, 고등어. 오늘도 고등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수조기 반어. 예, 보시면 마리갈치들이 이제 많이 나와요. 이제 좀 물, 이제 마리갈치가 잡히기 시작합니다. 어, 원래는 한 십이월쯤부터 많이 잡히는데 작년 기준으로 이번 연도는 엄청 늦게 나오네요. 이월부터 전부터 나왔는데 이제 가격이 싸지려면 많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고등어, 국민생선이라 불리던 고등어가 좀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지금 잡아온 고등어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제가 만들어야 할, 제가 직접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찾으신 분들도 계시고, 가자미. 예, 이제 유자망 빼러 왔는데요. 네, 오늘 조기가 다섯 척에 이백오십사 상자 나왔어요. 각 오십 상자 잡아온 건 아닌데 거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 숫자 비율로 보시면 여기도 막 갈치를 오히려 더 잡아왔습니다. 갈치나 고등어나. 고등어 많이 나왔습니다. 마리갈치 드디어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